19조. 그리스도의 인격 안에 있는 두 본성의 연합과 구별은 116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두 본성의 연합에 관한 불가사의한 비밀. 성경은 한 인격 안에 두 본성에 대한 진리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지만 그 진리의 실체에 대해서 철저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해를 훨씬 뛰어넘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 아무리 조사해도 절대 풀어낼 수 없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그 진리에 대해 몇 마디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인성을 취하셨고 그분은 그 인성을 영원히 소유하실 것입니다. 인성의 나는 신성의 나와 동일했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한 분만이 있었습니다. 인성이 신성과 함께하여 한 인격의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결혼으로 발생하는 연합을 훨씬 뛰어넘는 일입니다. 올바른 결혼에서 두 사람은 한 육체가 되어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들은 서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두 명입니다. 때로는 좋은 결혼 관계 안에서도 두 사람이 서로를 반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두 본성은 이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위해 참된 인간의 몸을 준비하셨습니다. 영원하신 아들께서 한 명의 나가 있도록 진짜 인성을 취하셨습니다. 한 인격 안에 두 본성이 연합되었다는 것은 신성과 인성의 이름과 속성들이 다 한 인격에 돌려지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선한 목자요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실 때 우리는 이 호칭이 인성에 돌려지는지 신성에 돌려지는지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실 때 이를 오직 그분의 인성일 뿐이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긍휼의 신적인 속성을 손상시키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의 선포로 우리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은 참으로 인간이시고 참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중보자로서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육신이 되신 말씀이십니다. 그분은 서로 영원히 연합된 하나님과 사람이십니다. 성경은 이 비밀에 대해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설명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영광스러운 복음을 우리에게서 스스로 뺏는 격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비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실 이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으라는 명령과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신의 아버지의 영광을 향한 예수님의 열정은 그분으로 하여금 아버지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을 가장 혹독하게 다루도록 만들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